표를 이용하여 다음 값을 계산하시오 라는 문제인데, 제곱근표는 보통 한 자릿수나 두 자릿수에 대한 제곱근들을 근사값으로 소수점 셋째 자리까지 나타낸 거다. 지금 이 문제의 포인트는 우선 보면은 여기 두어져 있는 제곱근표를 봤더니 9.00에서부터 9.22까지의 값들이 나와 있다라는 거지. 그러니까 이 문제의 포인트는 뭐냐면 지금 주어진 제곱근표에 있는 값들이 총 9개가 되어 있고요. 한 자릿수에 대한 값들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한 자릿수들로 표현을 해줘야 된다는 거. 어디를? 근호 안에 있는 값. 근호 안에 있는 값을 9.00과 9.22 사이에 있는 한 자릿수, 즉 정수 자리가 한 자릿수인 그러한 소수의 형태로 나타내야 되겠다라는 거죠. 그러면 첫 번째 루트 921은 좀 편해요. 왜? 얘는 루트 9.21 곱하기 10의 제곱의 형태가 될 거고, 10의 제곱은 튀어나오면 10 곱하기 루트 9.21. 자, 9.21. 자, 만나는 값이 그럼 결국 10 곱하기 9.2와 1이 만나는 형태들. 그러면 3.035. 그래서 여기는 30.35가 될 거고, 이제 두 번째 문제가 중요한데 두 번째 안에 있는 값이 루트에 2.28이야. 그쵸? 그럼 여기 주어져 있는 제곱근표에 있는 수들이 2.28보다는 큰 한 자릿수 정도, 한 자릿수지, 그치? 그래서 이런 문제는 2.28에다가 뭐를 적절하게 곱하면 여기에 있는 수가 되겠냐라는 거고요. 그 곱하는 수가 뭐였으면 좋겠다? 제곱수였으면 좋겠다. 오케이? 그러니까 2.28에다가 어떠한 제곱수, 우리가 제곱수 제일 작 1, 1은 그냥 당연히 안 되고 그 다음이 얼마야? 4라는 거지. 그러니까 2.28에다가 4를 곱하면 4, 8에 32, 2, 4, 8이니까 1, 2, 4, 8, 9.12가 되겠네. 아, 그러면 내 맘대로 4를 곱할 수는 없기 때문에 똑같이 4로 나눠주는 거야. 그렇다면 얘네들은 루트 4분의 9.12가 될 거고, 4는 제곱수니까 2분의 루트 9.12. 자, 그래서 루트 9.12의 값은 3.020이고요. 9.12.
자, 얘네들을 2로 나눠준 즉 1.510이 되겠다라는 거고요. 그래서 30.35에서 1.51을 빼준 28.84가 우리가 원하는 값이다. 이해갑니까?